옆에 있다고요?
응.
저 남해 아직 안 들어간 것 같은데?
나도 남해 아직 안.
소희님, 여기로 오세요.
예.
포니엘 산장.
잠깐만, 나 여기서 두 명 상대 중. 바로 못 가.
오케이, 오케이.
남해 어디 있는 거야, 이거?
맵에 나이트메어 입구
와, 김인국 캐릭터 다 온다.
아, 뭐야. 왜 뒤져?
목록에 눌러가지고 오세요.
아, 박이 맞았어. 아이씨.
여기 김인국 캐릭터고 다 오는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디에요?
포니엘 산장이랑 칼편 서남부.
포니엘 선장?
포니엘 산장 남해.
근데 여기 보스도 저기 위에 보인다. 보스 보인다.
엄청 핫하겠네.
포니엘 선장?
근데 여기서 사람 다 죽여야 된다는 거 아니야? 위에 보스 보인다.
포니엘 선장 어디야?
칼편 서남부 왼쪽.
포니엘.
얘인가? 오, 여기 보스 있다.
오케이.
오, 우둔이다, 우둔. 우둔 보스다. 아니, 근데 이거 전설 길드랑 이거 어떡하지?
일단 한 대만 때려보세요. 한 대 때려도 템이 들어.
한 대 때리고, 한 대 때리고 튀고. 튀고, 한 대 때리고 튀고. Oh, shit.
보스가 어디 있는데요?
아씨.
위에 보스 표시 있어요.
예?
아, 뭐야.
빡치네.
와, 사람 존나 많이
이거 소집령 해제할게요.
남해 들어가는 포탈 입구에 다 기다리고 있는데요.
오는데?
예, 기다리고 있어, 기다리고 있어.
일단 보스 쪽엔 사람 개 많이 와요.
아, 좀 들어가자. 왜 그래?
이건가?
와씨, 이거 그냥 구경만 해야 되나? 야, 이거 20줄이야.
그 입구에서 죽으면은 활발하자마자 바로 등장하면 돼요.
이거 20줄이에요, 20줄.
어디 말하는 거지? 보스 표시가 있다고요?
예, 여기 지금 한 명 오셨다. 장군님, 저희 그냥 일단은 튀면서 그냥 상황만 봐요.
80명이거든요?
예, 이거 꽉 차겠어요. 오, 87명 됐어. 빨리
이게 얘네 지금 안 들어가고 포탈에서 저희 오는 거 계속 자르고 있어요.
어디지? 길 따라 위로 올라가면 되죠?
야, 위로 올라가면 보스 표시 있어요. 맵에 보스 표시 있어.
오케이. 어디지?
야, 랭커도 다 왔고.
사람을 죽여야지.
아, 오케이, 확인. 저기 위네.
저기 있죠.
응.
일단 몹, 지금 시간 없으신 분들 몹 죽여야 돼요, 몹.
몹 안 돼요. 지금 사람만 돼.
아, 맞네. 아, 씨, 어떡하냐. 이거 쫓겨나겠다, 이거. 지금 19줄, 지금 몇 줄이야?
뭐야, 안 들어가시는데요?
지금 100명 꽉 찬 것 같은데요?
아,
이거 사람을
아니, 지금 79명이에요,
사람을 죽여야 되네.
죽여야 돼요.
79명.
79명 됐다. 지금 쫓겨났어, 쫓겨났어. 지금 들어오시면 돼. 이거 용사 한 명 딱 보여.
아, 뭐야, 러비스트가 나 죽이는데?
그러니까 이게 지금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잠깐만, 이거 사람 한 명 죽여야 되는데? 어떻게 만만한, 용사 있다, 저기.
어? 여기 남해인데?
존나 빡치네.
용사 한 명 죽이자.
여기 아닌데? 어디지?
아이씨.
남해 아니죠?
남해 맞아요.
남해 맞아요.
오케이.
퍼니에서 남해. 아, 이거 한 명 2분 남았는데 이거 한 명 죽여야겠는데?
보스가 어디 있다는 거지?
아유,
보스가, 여기가, 보이죠?
아, 저기 있다. 보스 떠 있어요. 맵에.
메이 보이죠? 아, 메이 보이죠? 보스 보이죠?
맵에 보인다.
맵 크게 하시면 보여요.
네?
맵을 크게 하시면.
아, 나 1분 50초 남았거든?
아, 저기 있다. 오케이, 확인.
와, 애들 존나 많네.
존나 많네. 아. 야, 저 한 대 나라도 때릴 수 있으려나?
와, 나 미치겠네.
아, 못 들어갔구나.